KDBS 우리들의 이야기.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세종방송국 제62기 기자 여승환입니다. 군복무를 마치고 이번 학기에 복학했는데 학교가 급변해서 정말 놀랐어요. 그리고 2년 반 만에 우리들의 이야기를 해서 좀 설렌데요. 다들 중간고사는 잘 보셨나요? 잘 보신 분도 있을 테고 못 보신 분도 있을 텐데요. 그래도 다들 열심히 시험 공부하느라 고생하셨을 텐데 이번 주는 재밌게 놀아보는 건 어떨까요? 공부할 땐 열심히 공부하고 놀 땐 열심히 놀아야죠. 그렇다고 감기 걸릴 때까진 놀지 마시고요. 제가 지금 감기 기운이 있는데 장난이 아니에요. 열은 없는데 코가 막히고 목이 따가워서 좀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도 제 목소리 잠겨있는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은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노래 한 곡 들어볼까요? 전 가을하면 이 노래가 먼저 떠오르는데요. 가수 양희은 씨의 원곡이죠. 아이유의 가을 아침 듣고 오겠습니다.
이른 아침 작은 새들 노랫소리 들려오면 언제나 그랬듯 아쉽게 잠을 깬다. 창문 하나 햇살 가득 눈부시게 비춰오고 서늘한 냉기에 재채기 할까 말까. 눈 비비며 빼꼼히 창밖을 내다보니 삼삼오오 아이들은 제잘되며 학교 가고 산책 갔다 오시는 아버지의 양손에는 효과를 알 수 없는 약수가 하나 가득. 딸각딸각 아침 짓는 어머니의 분주함과 엉금엉금 냉수 찾는 그 아들의 게으름이 상큼하고 깨끗한 아침의 향기와 구수하게 밥 듬드는 냄새가 어우러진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행복이야. 응성만 부렸던 내겐 파란 하늘 바라보며 커다란 숨을 쉬니 드높은 하늘처럼 내 마음 편해지네. 텅 빈 하늘 언제 왔나 고추 잠자리 하나가 잠덜 깬 듯 엉성이 돌기만 빙빙. 토닥토닥 빨래하는 어머니의 분주함과 동기동기 기타 치는 그 아들의 한가함이 심심하면 쳐대는 괴종시계 종소리와 시끄러운 조카들의 울음소리 어우러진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행복이야. 응성만 부렸던 내겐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행복이야. 뜬구름 쫓았던 내겐 이른 아침 작은 새들 노랫소리 들려오면 언제나 그랬듯 아쉽게 잠을 깬다. 창문 하나 햇살 가득 눈부시게 비춰오고 서늘한 냉기에 재채기 할까 말까.
네, 노래 듣고 왔습니다. 가을 아침 노래 가사를 들으면 가을 분위기도 나지만 추억팔이도 할 수 있는데요. 이번 방송과 딱 맞는 노래라고 생각해요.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 이번 학기 우리들의 이야기 주제는 기억을 가지고 과거로 돌아간다면인데요. 저는 과거로 돌아간다면 중학교 1학년 때로 돌아가고 싶어요.
중1 때는 공부했던 기억보다 친구들과 놀고 첫사랑에 설레는 감정을 느꼈던 기억이 나요. 그때가 2010년이었는데 당시 남아공 월드컵이 있었잖아요. 저희 아파트 공원에 큰 스크린을 설치해서 월드컵을 보며 응원했던 기억이 나네요. 동네 친구들을 만나서 같이 축구도 했었고요. 토요일 밤 10시, 8시 반에 하는 거라 사람도 정말 많았어요. 제일 기억에 남는 건 그리스전에서 박지성이 골 넣었을 때 사람이 와 하고 소리 지르면서 박지성 하고 외쳤던 건데요. 와, 정말 소름 돋을 정도로 전율이 쩍었어요. 아, 멋있긴 했죠. 상대방 수비수 공 뺏어서 직접 드리블하고 또 골까지 넣었으니 전 그 장면 보고 정말 반했답니다. 그래서 축구에 빠져서 지금까지 덕질을 하고 있어요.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중학교 3학년까지 약 4년 동안 짝사랑을 했던 여자애가 있어요. 키가 작고 통통한 친구였는데 똑똑하고 은근 귀여운 면도 있어서 좋아했던 것 같아요. 저는 어릴 때 엄청 소심한 성격이어서 걔한텐 아무 말도 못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아, 그때 왜 그랬지? 뭐 싶어요. <laughs> 중2 때 짝사랑한다고 반 애들한테 소문나고 그러다가 중3 때 <laughs> 고백했었는데 결국 차였죠. 아, 이 흑역사 잊고 싶은데 정말로 진짜 돌아갈 수 있다면 차이더라도 그 친구한테 직접 감정을 표현하고 부담스럽지 않게 하고 싶네요. 소문으로 알려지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은 가을이 되면 약간 외롭고 전애인과의 추억이 생각나지 않나요? 전 지금 안 그런데 작년까지만 해도 옛애인과 쌓았던 추억 그리고 썸 탔었던 기억이 새록새록 나더라고요. 제가 군대에 있을 때요. 이 노래 들으면 더 났었는데 노래 한 곡 더 듣고 올게요. 이영의 잊혀진 계절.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10월의 마지막 밤을 뜻 모를 이야기만 남긴 채 우리는 헤어졌지요. 그날의 쓸쓸했던 표정이 그대의 진실인가요? 한마디 변명도 못하고 잊혀져야 하는 건가요? 언제나 돌아오는 계절은 나에게 꿈을 주지만 이룰 수 없는 꿈은 슬퍼요. 나를 울려요. 그날의 쓸쓸했던 표정이 그대의 진실인가요? 한마디 변명도 못하고 잊혀져야 하는 건가요? 언제나 돌아오는 계절은 나에게 꿈을 주지만 이룰 수 없는 꿈은 슬퍼요. 나를 울려요.
아, 네, 잊혀진 계절. 요즘 말로 하면 정말 띵곡이죠. 여러분 혹시 아는 형님 아시나요? 제가 군대 있을 때 아는 형님의 아이유와 이준기가 나왔었는데 그때 아이유가 잊혀진 계절을 부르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 곡을 팠었는데 정말 그때 그 곡을 들었을 때 정말 전 애인 생각이 많이 났었어요. 물론 지금은 안 나지만 그리고 과거 얘기를 하자면 제가 또 과거로 돌아가고 싶을 때는 고3 때 수능 끝난 직후인데요. 고등학교 때 매일 학원 다니고 붙잡혀 살아서 신나게 놀 시간이 없었어요. 제 유일한 낙은 체육 시간에 친구들과 축구했던 거? 뭐 그거 말고는 노래방도 가고 PC방도 가고 싶었는데 그럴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수업 끝나고 야자하고 또 따로 정독실 가서 10시 늦으면 11시까지 공부하면 진짜 너무 피곤했었거든요. 방학 때는 수학학원에 오전 9시에 가서 밤 11시까지 갇혀 있었고요. 생각해보면 정말 재미없게 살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반 친구들은 친한 애들끼리 1박 2일로 여행 가고 PC방 노래방도 가고 정말 재밌게 놀던데 걔들에 비하면 전 집에서 공부하라는 압박을 정말 많이 받았었거든요. 얼마나 심했냐면 제가 고2 때 어떤 여후배한테 고백받아서 썸을 탔었는데 부모님이 그걸 눈치채고 제 폰을 빼앗아서 카톡한 걸 읽는 거예요. 뭐 결국엔 그 친구와 잘 안 되긴 했지만 그때 부모님께 정말 많이 실망했어요. 그래도 지금 생각해보면 만약 그때 공부 안 하고 연애를 했었더라면 아마 이 학교 못 왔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다행이네요. 그렇게 공부한 다음 수능 끝나고 정말 후회 없이 실컷 놀았어요. 돈 걱정 안 하면서 놀았죠. 고등학교 때 하고 싶었던 PC방도 가고 노래방도 가고 술도 먹고 정말 행복했어요. 부산대 가서 친구들과 이미지 사진 찍고 그리고 친구 집에 놀러가서 캔맥주 뜯으면서 축구도 보고 또 찜질방 가서 구운 계란에 라면도 먹고 정말 재밌었는데 그리고 부모님은 그동안 고생했다고 하시면서 같이 말레이시아로 가족여행 갔다 왔어요. 여행 갔을 때 생각하니까 그때 기억이 눈앞에 아른거리네요. 제 인생에서 제일 신나게 놀았던 그때 그 시절로 한번 가보고 싶네요.
이제 방송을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왔어요. 매주 화요일마다 뉴스 방송을 하는데 이번 방송은 느낌이 좀 색달랐어요. 학교 소식을 전하는 게 아니라 제 이야기를 하는 거라 좀 편했던 것 같아요. 혹시 중간고사 치기 전으로 돌아가고 싶은 학우분들은 없으신가요? 전 잘 본 과목도 있고 나쁘지 않게 본 과목도 있는데 딱 한 과목을 엄청 망쳤거든요. 이 과목만큼은 미리 공부를 했어야 했는데 좀 후회가 되네요. 뭐 별 수 있나요? 어차피 돌아갈 수 없는 거면 기말 때 열심히 준비해서 망친 중간고사 성적을 덮어야죠. 설령 나중에 기말에 망치더라도 괜찮아요. 우리에겐 재수강이 있잖아요. 여러분들은 기억을 가지고 과거로 돌아간다면 언제로 돌아가고 싶나요? 인생에서 행복했던 순간이 있을 거고 혹은 불행했던 순간이 있을 거예요. 행복했던 순간으로 돌아가고 싶다면 그 경험을 한 번 더 하고 싶었을 테고, 불행했던 순간이면 아마 그때 행동을 바로 잡기 위해서일 것 같아요. 저는 이 방송을 준비하면서 제 과거를 되새김질하고 성찰할 수 있었는데요. 여러분도 제 방송을 듣고 추억에 빠져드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정말 끝낼 시간이에요. 지금까지 제 방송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KDBS 우리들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 진행의 여승환, 기술의 이지민이었습니다.